배고파서 지금 몇 시지? 아까 아침에 일어났다가 주식장 보다가 다시 잠들어서 지금 3시 34분입니다. 목소리 죄송해요. 이따 저녁 방송 있고 늦게까지 방송해야 돼가지고 오늘 잠을 좀 오래 잤어요. 우선 아침밥을 간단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밥이 너무... 아침밥 맛있게 먹고 저 얼굴을 못 보여주니까 우리 애기를 보여주면서 얘기를 해줄게요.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오늘 드디어 아진이의 생일입니다. 저의 생일이어서 생일 방송 준비를 해야 돼요. 5시에 미용실 예약을 잡아놨거든요. 밥 먹고 띵까띵까 하다가 미용실 갔다 와서 화장하고 생일 방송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손이랑 이따 달력도 붙여야 되고 할 게 너무 많네. 우선 밥부터 먹을게요. 어머니가 또 어제 오셔가지고 미역국을 야무지게 끓여주고 갔습니다. 햄도 해놓고 제가 숙주 좋아해서 숙주도 해놓고 제가 양배추에 햄 싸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틀 내내 이 밥상으로 먹을 거예요. 예. 지금은 5시. 얼굴은 안 보여야 돼요. 왜냐하면 제 못생겼기 때문에. 오늘은 아직 생일이 아니지만 아무튼 방송 생각만, 생일 방송 중요하니까. 머리 끝났어요. 집 가서 이제 화장해야지. 그래서 택시를 타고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 보통 배달시키는데 제가 어차피 렌즈도 찾으러 가고 해야 돼가지고 머리가 약간 이뻤는데 왜 이러지? 아휴, 힘들다. 별거 안 했는데. 케이크를 살 거예요. 나 진짜 너무 오랜만에 배스킨라빈스 먹는데? 아, 귀여워. 화이트 퍼피. 초코만 있는 게 없나? 어? 리얼 초코 27큐브. 이거다. 이거 사야겠다. 나이를 들키고 싶지 않기 때문에 HBD만 사야겠어. 초코, 초코. 좋아, 좋아. 자, 집에 도착했고요. 아이씨, 좋아.
엄마한테 물어봐서 찾았습니다. 여기 어디 있대요. 여기 있다. 짜잔. 이건 풍선이고 이거는 빙이고 이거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조금 없어요. 9시까지 준비하고 9시부터 화장해야 돼가지고 개수를 세야 돼. 3, 4 넣어놓고 이거를 30 백화점 등이 비방셀. 어떡하지 아가야? 이거는 뽑기판 원래 쓰던 어머 아가야. 아, 손 아파. 제가 얼마 전에 넘어져가지고 여기 손 인대를 꺾였거든요. 병원에 안 갔어요. 괜히 깁스하라고 할까봐. <laughs> 병원에 안 가도 되잖아요? 뭐 요 정도 가지고 여기까지. 준비 완료. 짜잔. 아니 요렇게 써야 되는데 봐봐. 우선은 이거 키고 방송하거든요. 그럼 또 안 보여. 아, 너무 이쁜데 쓸 수가 없어. 지금 이렇게나 잘 보이지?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보여. 근데 이쁘긴 이쁘네요. Today is my birthday. 우선은 지금 당장 얘를 해야겠다. 나 생각났어. 이거 happy birthday니까 HBD만 해서 거는 거야. 와, 개똑똑해. 박아진. 9시 1분. 좆됐어. 9시 1분이야. 와, 잠깐만. 9시 1분이라고? 나 진짜 시간이 없네. 여러분 화장하고 올게요.
이 세상이
됐지?
또 집으로 가서 내려오는 그대에게 가는 길.
네. 생일 당일이에요. 어제 생일 방송을 하고 3시 반에 방송하고 6시 다 돼서 잠들었어요. 진짜 당일날 생일 방송을 하기 위해 오늘도 준비합니다. 아, 이제 생일 방송 시작해 볼게요. 얼마 안 돼. 10,000원? 10,000원 정도 되는 귀걸이, 목걸이, 귀걸이, 반지, 티아라, 그리고 미스코리아 띠까지.
아진이 마지막 생일 방송 파이팅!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가 내려가 너. 자, 생일 방송이 끝이 났고요. 7시입니다. 저녁 7시고 제 생일은 3월 9일인데 어제 저녁부터 방송하느라 이제 생일이 단 5시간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진짜 힘듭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많이 찾아주시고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뜻깊은 하루입니다. 그러니까 방송하고 나서 딱 끝나면은 이게 허한 게 있는데 생일이라 좀 더 심하네요. 뽑기 만든 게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그래도 야무지게 방송했습니다. 이제 저는 얼마 남지 않은 5시간에 저의 생일을 즐겨볼게요. 뭐 할 거냐면 우선은 치워야 되고요. 집 치운다는 소리는 뭐냐면 방송의 흔적입니다. 이틀의 방송 흔적. 몰라, 너무 힘들다. 그냥 우선 조금 쉬고 여러분들도 생일날 일만 하고 놀지 못한다고 해서 슬퍼하지 말아요. 다 똑같답니다. 안녕.